하늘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묵상한 예수님의 가르침, 이웃사랑의 정신과 실천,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으로 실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7과 교과를 함께 나누고 있는 앤드류스 한인교회 서상규입니다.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내 이웃을 향한 선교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찾아왔던 한 율법사와의 대화를 통해 이웃을 향한 선교는 이웃사랑의 실천으로 이루어짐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율법사가 질문했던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임을 예수님은 알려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던진 율법사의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질문의 답을 실제적으로 알려주셨고 그 의도가 선하지 못했던 율법사를 오히려 진실되게 성실하게 대하여 주심으로 몸소 이웃을 대하는 자세를 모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다가온 그를 무시하거나 경계하거나 대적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사랑이 담긴 진실된 조언과 권면으로 그를 구원하고자 하셨던 이 예수님의 자세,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하고 보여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제 이번 과 공부를 마무리하면서 교과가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생각의 주제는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실천이 영생과 구원의 조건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한 조건으로 우리는 이웃사랑의 행위를 행해야 하는 것인가 라는 것이죠. 그렇습니까? 네, 아니죠. 오늘 교과는 이 질문을 하면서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의 말씀을 읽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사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낮아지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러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낮추고 다른 이를 위하여 희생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사랑의 마음, 곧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될 때 우리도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하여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그분의 마음을 품게 될 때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자식으로 자랄 때에는 알지 못했던 부모님의 사랑을 자신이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웃 사랑의 삶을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마음 깊이 경험함으로 우리 또한 그 사랑의 마음을 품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웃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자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도 요한의 권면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한 노력으로서가 아니라 이미 구원을 누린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